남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나에 대해서 긍정적. 태어났는데 어? 내가 울었는데 엄마 아빠가 아무런 반응을 해주지 않아요. 아, 그러면 나는 울면 안 되는구나. 아, 난 강해야 되는구나. 나는 세야 되구나.
나 이런 사람이야. 알아서 기어. 그래 그래서 뭐 어쩔래.
보통 좀 약간의 첫째들이나 <laughs> 이러한 뭐 가장 외동에서 많이 나타나는 내가 스스로 나를 책임져야 돼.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아야 돼. 그렇게 너무 강해지다 보면 영화에서 보면 아웃사이더의 남자 주인공들 유형, 세상에 나 혼자 고독해. 나 혼자 살아갈 거야. 이제 이런 게 보통 회피형. 혼자 있고 싶어. 조직에서는 약간 겉돌거나 약간 타인에 대해서 이제 공감이 살짝 안 되고 약간 상처 주는 말을 눈치 없이 잘하는 유형. 이게 약간의 회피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이상하게 불안형은 회피형이 끌려요. 저 남자를 사랑으로 감싸줘야지. 내가.